아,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어요, 이 게임 정말. 자, 다 들고 가도 돼요, 사실. 벌벌 떠는 마법사로 이거 줄여놓는다 생각하면은 이렇게 들고 가도 되고, 이거 얘가 지금 해적 전사할 수 있기 때문에 다 들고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 벌벌 떠는 걸로 줄일 거예요.
내, 내 엄니가 계속 떠, 떠, 떨려.
엄니가 떨린다고 합니다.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오, 좋아요. 이러면 이거랑 이거를 다음 턴에 같이 쓰고 이걸 해서
이 눈 폭풍은 막을 자 없다.
왜? 시간이 별로 없어요. 엄벌 받기 싫으면 빨리 움직여!
관광하러 오셨어?
눈 사태다.
다음 턴에 이걸로 뭔가 해서 하고 그 다음에 동전 이거 하고 이거 하면은 완벽합니다.
날 먼저 상대해야 할걸.
여기에서 뭔가 태아의 화살 같은 거 뽑을 수 있으면 좋고, 어, 일단 볼게요.
당신도 모르는 취향 저격 물건입니다.
음, 되게 무거운 것만 준다 항상. 이거 하고 이걸 잡는다.
음. 관광 끝.
야!
동전, 쿠툰, 액묘, 뭐 비전 뭐 이렇게 가야겠네요. 아니면 다음 턴에 비전하고 급사 이런 애 얘가 갑자기 오른쪽에서 나온다. 그러면 동전 급사를 위해 이걸로 돌아갈 수 있어요.
내게 맡길 거라도 있나?
끝뜀 앵무가 사실 이십 데미지이기 때문에 템포는 좋습니다. 근데 이 필드를 다 지워줄 수 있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급사로 시전한 주문은 액묘로 안 쳐줘요.
영광, 내가 원하는 건 골드라.
한 대만 맞아줘. 음. 어? 그래, 가면 액묘 급사로 갑시다. 이 정도면 준수하게 정리해줬네요.
정말 값지군요.
다음에 액묘하고 다음에 급사하면서 이거 하면은
속보, 전리품이다. 전리품 챙기고 쫓아라.
그러니까 한 대만 더 맞았으면. 내 체력이 너무 없긴 해 지금. 이번엔 정리 다 해줘 제발. 오케이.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로카라 나온다. 조졌다.
수락하라! 거대 모함은 내가 지휘한다!
치고 급사냐.
글쎄요.
갑자기 여태 한 번도 대규모 변이 안 써주다가 갑자기 대규모 변을 써주진 않겠죠? 그냥 태아의 화살이나 써주시길.
가자! 어, 이거 그거 했나 보다. 오. 오, 여기. 까비. 오! 좋아요, 좋아, 조. 아니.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니! 와우. 레전드. 감동의 물결.
상대는 뭐냐고? 해적 물품.
불기둥? 감동의 물결 그냥. 조이님 보고 하스 입문하려는데 많이 어렵나요? 그 전장이라는 모드가 있는데요. 요거는 사실 그 어렵다기보다는 이제 카드가 있어야 되는, 네. 그, 그 자본이 있어야 되는 모드라서
화약이 더 필요하겠어?
신규, 라고 반짝반짝 빛나는 이 모드는 뭔가요?
글쎄요.
영능 쓸 그, 그게 없었어요. 이걸 해서 본체를 얼리냐 하나를 정리하느냐인데 본체 얼리는 게 낫겠지? 끼울 같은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 눈 폭풍은 막을 자 없다.
해적 물품. 아니! 오케이. 나오지마, 스마이트씨. 나오지마, 진짜야. 하지 말라 했어.
해적의 규율을 따라라.
덩그레 하면 뭐해? 끝돈에 가면 밖에 없죠.
변신하면은 정리가 다 안 돼.
음,
오케이.
저와 지혜를 겨룰 생각이십니까?
제발! 넘쳐나는 비전! 안 돼! 이거 대포를 근데 제가 맞아줘야 되는 것인데요, 여러분. 제발 맞아줘! 제발 맞아줘! 안 돼! 두 대! 두 대 맞아줘! 우와!
이유를 따라라. 모두
그 상대는 알레리아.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자, 불길의 견습생은 이제 이 친구가 돌량이면은 광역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같이 가져가 주기로 하고요. 네, 여기 커트라인은 판다렌, 머리건 커트라인 판다렌 수입상까지만 들고 불길 불길 좋아요. 자, 일 코에 필드 안 깔았으면 조금, 어, 조금 좋습니다.
결정해야, 결정해야 해요. 빨리.
자, 판타라도 좋아요. 불길 써주고. 이 코까지 불길 쓰고 그 다음에 동전 깊은 물.
아, 기습의 냄새가 나는구나.
자, 심상치 않은 녀석이 나타났죠. 부엉이 그거 하는 친구 같거든요. 그냥 괜찮아요, 여러분. 그냥 이거 대규모, 대규모 양변으로 양 개같이 양 그거 하면 돼. 자, 여기서
파도 따위가 이 배를 전복시킬 순 없다!
파도 따위가 이 배를 정복시킬 순 없다. 자, 또 뭐예요? 자, 음, 비밀이 두 개나 걸렸고. 이제 저는 그냥 무시하고 드로우를 보겠습니다. 얼더 뺄 거 여기서 뭐.
이건 우리가 지키려던 게 아니에요.
이거 하면 급사 나오니까 일단 뽑아놓고.
이 계곡에서 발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자, 개선된, 아니 향상된, 아니 개선된 비밀. 여기에서 찾아볼게요. 그 얼덧 뺄만한 주문을 찾아본 다음에
당신도 모르는 취향 저격 물건입니다.
얼보? 눈사람? 그냥 얼보해서 빼고
관광하러 오셨소?
잡아줄까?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걸로 이제 빙덧을 빼야, 얘네 둘 중에 하나로 빙덧을 빼야 되기 때문에. 근데 빙덧에 개선된 빙덧 이렇게 두 개 걸려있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개선된 얼덧은 뭐지? 이 코 오르는 거냐? 어, 중복으로 걸리더라고. 나 지금 변신하면 영능이 육 뎀이야? 오 뎀이냐? 아, 불길 한 번 써주지? 그러니까 오 뎀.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일단 빙,
관광 끝!
정말 값지군요.
오, 쉣.
저와 지혜를 겨룰 생각이십니까?
근데 이거, 이거 견습생으로 뚫으면 되긴 하거든?
너 참 배고프구나?
대규모 변이 오던지 견습생으로 뚫으면 돼요.
지금 근데 저게 얼덧이, 얼덧이 또 있을 수가 있어서 크톤에 가면 쓸 턴이 안 와.
관광 끝.
흠.
해가 집니다. 내가 맡겨. 아, 잠깐. 저렇게 많이는 힘들어.
이거 얼덧, 얼덧일 건데. 폭덧을 두 개 걸어놨을 것 같아. 폭덧이 두 개네요. 영능을 여기다 쓰려고 그랬는데. 다음에 어차피 모도렛이 할 수 있거든요. 무한 곰덱인가 보네. 깨고 모드렛이 하고 이거 하고
누가 억을 좀 끌어봐.
뼈무더기가 커지겠군.
내, 내 엄니가 계속 떠, 떠, 떨려.
다음에 가면하고 앵뮤하고
너 참 배고프구나?
이제 춤춰라!
빙을 왜 걸어줬지? <laughs> 감사합니다. 어, 감사하네요. 한 번 더 노래합니다.
뼈무더기가 커지겠군.
해가 집니다.
오케이. 자, 앵콜까지. 앵콜까지 들었어요.
발자국이 이쪽으로 이어지는군.
무슨 섭외를 해. 유튜브 각은 그리고 이번 판보다 전판이 사실 유튜브 각이지. 개 같은 거구나.
여러분, 오늘은 야외 수업을 할 거예요.
제가 얼음 더실 수 있으니까 그냥 급사로 끝돈에 가면을 쓰면 되는데, 여기에 여, 그 명치에 이 댐만 들어가면 명치에 이 댐만 들어가면 킬각입니다. 자, 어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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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다 잡아도 이 댐 원래 들어가죠? 마치 안 들어갈 것처럼 말은 했지만. 자.